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직 세 시는 되지 않았는데요. 네, 세 시 되면은 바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어, 우리 여기 어머님들, 주부님들 많이 오셨는데, 사실 저도 그 롯데백화점을 사랑하는 고객이에요. 그래서 저는 집이 서울인데 영등포하고 본점을 좀 주로 애용하거든요. 근데 오늘 여기 구리 롯데백화점 오니까 볼 게 엄청 많은 것 같아요. 네, 이제 일 층부터 해서 뭐 지하 식품코너 해가지고 볼거리도 많고 뭐 먹을거리도 참 많은 것 같아요. 이 롯데백화점에서는 어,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나누어 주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이제 연무장이라는 카페는 성수동에도 있고 여기 롯데백화점에도 있는데, 어, 이곳에서는 예전에 이 사진 작가님을 초대를 해서 강의를 한 번 더 진행을 했던 적이 있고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거예요. 그래서 스피치에 대한 고민거리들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할게요. 네. 자, 소리는 잘 들리시나요? 잘 들리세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시작을 바로 해볼까요? 네. 여러분, 오늘의 주제는 스피치예요. 스피치. 그래서 스피치 중에서도 스펙보다 스피치다. 그러니까 요즘에는요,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스펙은 비슷비슷해요. 왜냐면 유튜브라던가 여러 가지 문화센터에서 교육을 받고 하는 것은 비슷하게 나를 채울 수가 있는데, 스피치에 따라서 사람의 어떤 설득하는 힘이라던가 이런 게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 어머님들 백화점에 오셔서 뭐예요? 쇼핑하죠. 근데 내가 A라는 브랜드가 있고 B라는 브랜드가 있어요. 근데 A라는 브랜드에 갔는데 우리 점원분께서 어머니 어떤 거 찾으세요? 많이 골라보세요. 너무너무 이쁜 게 많아요. 이런 거 하면은 B라는 점원은 어머님 어떤 디자인 찾고 계세요? 아, 허리 라인이 들어가셔서 요게 더 예쁠 것 같아요 라고 하면은 훨씬 더 느낌이 다르죠. 그만큼 스피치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 설득의 힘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스피치에 대해서 제가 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기 계신 우리 어머님들, 주부님들 저 처음 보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영화관에 갈 때, 영화를 선택할 때 영화 제목 보고 또 뭐 선택해요? 배우들 누구 나오나 이력 같은 거 체크를 하잖아요. 믿을만한가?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믿음을 줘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믿음을 주기 위해서 제 소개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저는요, 현재 마포에 있는 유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로 있어요. 스피치 학원 원장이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대학에서는 방송연예과를 졸업을 했는데 연기를 전공을 했는데 연기 안에서도 카메라 연기와 일반 연기가 있어요. 일반 연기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카메라를 보면서 하지 않죠. 배우를 보면서 나 너를 사랑해, 좋아해, 왜 늦었어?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카메라 연기는 무엇이냐? 카메라를 보고 하는 거. 카메라 보고 하는 직업이 뭐예요? 쇼핑호스트.
아나운서, 기상캐스터, 리포터, 엠씨 이런 것들이죠. 근데 저는 대학교 시절에 이제 카메라 연기에 대한 수업을 들었고, 그리고 저는 현재도 live commerce, 네이버라던가 쿠팡에서 쇼핑호스트로 활동을 하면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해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어요. 아, 보시면 제 이력이에요. 그러면은 뭐 쇼핑호스트, 아나운서, 쇼호스트, 기상캐스터, 리포터, 엠씨의 공통점이 뭡니까? 말로 하는 거죠, 말. 그래서 어떻게 하면 말을 잘할 수 있는지 여기 계신 분들한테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려도 못 믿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잖아요. 이제 믿겠죠? 아, 이제 믿겠어요, 이제. 그래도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은 인터넷에 신유아, 유스피치 치면은 아, 저 사람이 맞네? 그 사람이 강의하는 거 맞네? 느끼실 거예요. 자, 이 제가 지금 마스크를 써서 보여드리고 싶지만은 어쩔 수가 없이 가려야 돼서 제 얼굴이고요. 어, 이때는 제가 에스비에스 생방송 투데이에서 리포터 활동을 할 때 우리 주부님들이 가장 많이 프로그램 중에 보는 프로그램 뭐예요? 여섯 시 내 고향. 그래서 여섯 시 내 고향. 써있죠? 여섯 시 내 고향. 저 그래서 농산물, 수산물, 스튜디오에서도 출연을 하면서 많은 방송을 했어요. 또 연하 리포터 시절, 뭐 기상캐스터 리허설 할 때 이렇게 제가 기사를 준비를 해봤으니까 그럼 이 정도면 좀 믿을만 하겠죠? 네, 강의 시작해도 될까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 전문 분야는요, 스피치, 보이스, 프레젠테이션, 연주 스피치 다양해요. 근데 오늘 여기 계신 분들은요, 제가 그냥 기본적인 어떻게 하면 말을 잘할 수 있는지 요거를 좀 알려드릴게요. 네. 자, 제 강의 경력을 또 따로 준비를 했는데요. 교보문고, 영풍문고, 뭐 현대백화점, 롯데백화점, 뭐 삼성반도체, 뭐 임원들 다 포함을 해서 대학교에서도 강의를 참 많이 했고요. 요즘도 계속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 소려, 소개를 좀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유재석, 신동엽, 강호동의 스피치의 특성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세상에는 말을 잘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유재석도 잘해, 신동엽도 잘해, 손석희도 잘해, 뭐 오바마도 잘해, 잘해요. 그런데 그 사람들마다 기본적인 특성들이 조금씩 있거든요.